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민지민TV의 혜민.
찌민입니다.
네, 저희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오늘은 짠!
오늘은 먹방을 할 거예요.
이렇게
아, 진짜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여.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어때요? 맛있겠죠?
많아?
자, 한번 이제 잠깐만
먹어볼 거예요.
이제 먹어볼 거예요. 먼저 먹어요. 이거 먼저 뿌려볼게요. 자, 이제 조용히 하고 먹어볼게요. 조용히 하고 먹어요. 조용히 하고 먹어보세요. 이거 이렇게 놔둬요, 그냥.
아니, 이게 이렇게. 아, 머리가 자꾸 눈이 찔러요. 눈이 아파요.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짠. 이거예요. 먹어볼게요. 여기 안에 잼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겠지만 잼.
맞아요, 여기 안에.
너무 달아요, 달아.
맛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자, 리뷰할 때는 크게 얘기할까요?
이따가 다 먹고 하나씩 다 먹고 얘기할게요.
쭈젤리. 잼. 으.
흐른다.
괜찮아요. 여기다 짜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자, 여기 먹어주세요. 입에 다 넣지 말고요. 자, 반도 안 먹었어요. 자, 조금 먹어주세요. 자, 짠.
먹을게요.
잼을 발랐어요. 자, 카메라에 봐주세요. 반 정도 먹어요.
아까 그 지구젤리에서 나온 그 잼 있잖아요. 발랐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새콤달콤.
곰돌이 젤리를 좋아해서 찍어서 먹어볼게요.
새콤달콤의 조합. 맛있어요.
약간 조금 보이시나요? 조금 보이시죠? 맛있어요. 저 안 먹었어요.
저도 이거 주황색을 찍었어요. 그래서 아까 지구젤리 때문에.
근데 이에 막 이에 이런 데 달라붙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루에 딱 적당량만 먹어주기 바랍니다.
맛있어요.
이제 여기서 끝난 걸까요?
곤돌 젤리 좀만 먹고 끝날까요?
아니에요. 안 끝났어요. 짠!
이게 뭐냐 하면은
요플레!
우유에다가 무슨 가루 같은 게 있거든요. 요플레 만드는 가루. 그거를 여기 뿌렸어요.
그걸 넣고 그 다음에 하루 동안 있었는데 냄새가 완전 요플레예요.
넣고 하루 동안 이렇게 넣었더니 요플레가 갔어요.
약간 이렇게 우유를 약간 이렇게 미지근하게 해줘야 돼요.
근데 저는
요플레 가루.
그냥 요플레가 더 맛있더라고요. 아니 맛있는 게 아니라 뭔가 맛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뭔가 싫은 이유가 뭔가 토날 것 같아요.
안 먹어봤잖아요.
제가 그 전에 얘 냄새를 맡아봤는데 제가 우유를 먹으면은 설사를 해요. 알레르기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우유 냄새 맡으면 토할 것 같은데 그 우유 냄새 같은 그래가지고 싫어가지고 안 먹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그릇에다가 이제 먹어볼게요. 이제 그릇에다가 여기 그릇에다가 먹어볼게요. 완전 요플레 냄새인데요.
그냥 요플레도 약간 토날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왠지.
완전 맛있어요. 안 달고.
여기다가 꿀을 넣어서 먹으면 진짜 대박입니다.
이 꿀, 아카시아 꿀 이렇게 보이시나요? 꿀, 이거 꿀을 넣어볼게요. 해주고 이렇게 눌러주면 되게 빨리 나와요.
아 근데 저희가 유튜버 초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 부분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악플은 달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헉! 저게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 걸레 좀 갖고 와주세요. 아, 걸레래. 행주.
걸레가 아니라 행주 아닌가요?
잘 안 나와요, 여러분들.
이제 거의 다 먹어서 안 나와요.
맞아요. 꿀이 여기 있던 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야겠다. 이렇게 넣어서
너무 아깝잖아요. 먹으세요. 그거 남아있는 거다.
놓고 닦아요.
됐어요?
아, 저 머리까지. 일단 먹어보고 안 맛있으면 더 넣을게요.
맛이 없으면 이제 왜 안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만큼이나 넣었어요. 잘 안 보이시네. 이만큼. 아무튼 넣는데 이거 저어줄게요. 약간 저으면 걸쭉해져요.
아, 앞머리가 자꾸 눈을 찔러.
그쵸? 앞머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남은 곰돌이 젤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아주 짱입니다.
맞다. 맛 리뷰를 해야죠.
네, 리뷰를 할 건데,
아까 이 젤리 있잖아요. 이 젤리는
아니 먼저 얘기하면 안 되죠. 이거 여러분들도 별로 안 샀을 텐데 마지막에 얘기할게요. 자, 먼저 곰돌이 젤리랑 이거 이렇게 길쭉한 거, 그 젤리 아시죠?
곰돌이 젤리는 근데 아까 그거 다 먹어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좀 길쭉한 젤리 있잖아요.
그게 맛있어요. 그게
그거는 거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건 또 맛있어요. 약간 걔는 약간 달콤하면서 약간 뭔가 조금 딱딱한 느낌이에요.
맞아요.
달콤해요. 그래서 맛있고요.
혀가 이렇게 됐어요. 하나, 둘, 셋.
지구 젤리 먹어서 그래요. 이 곰돌이 젤리는 거의 모든 분들이 아실 거예요. 유명하니까.
그리고 예시님, 띠님, 저 그 영상을 자주 보고 있어요. 그리고 박단채님 여러 가지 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그 얘기는 왜 하는 거죠?
너무 좋아서요.
그만 얘기하시고 리뷰를 합시다.
에런니도.
이거는 곰돌이 젤리 맛별로 있죠. 맛별로 이렇게
네.
맛별로 있죠. 이거 맛별로 있는데 곰돌이 젤리 유명하니까 거의 모든 분들이 맛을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리고 지구젤리. 지구젤리도 한때 유행했었잖아요.
이것도요. 눈알 젤리도 저 먹어봤는데, 그리고 행성 젤리도 먹어봤는데 약간 냄새는 어떻지?
맞아요. 몰라요. 다 까먹었어요.
약간 박하약이라고 해야 하나?
이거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안에는 잼이 들어있는데 이게 색깔별로 맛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약간 딸기 그 정도. 근데 저희가 파란색이나 초록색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맛별로 했을 때.
아, 맞다. 민꼬발라님도 잘 보고 있어요. 많이 많이 이렇게 영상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 저 그거 엄청 잘 보고 있어요. 그 뭐야.
그 웅이가 그 나일진에게.
맞아요. 그거 너무 궁금해요. 다음.
다음에 진짜 궁금한데 근데
민꼬발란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예씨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박담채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다음 흔한 남매도 많이.
흔한 남매도 많이 시청하겠죠, 여러분들은.
맞아요. 유명하니까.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자, 오늘은 그래서 아, 맞다 맞다. 이거 요플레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근데 얘가 약간 요플레는 약간 꾸덕꾸덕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흐물흐물해요.
먹어봐요, 일단.
아니요, 저 먹기 싫어요.
아, 깨끔이라도.
안 돼요. 저 설사해요.
아니에요. 요플레 가루가 들어가서 괜찮아요.
냄새 지독해.
안 지독하.
자, 여러분들 이거 맛 어때요?
맛이
진짜 요플레 맛이에요?
요플레 맛인데 거기다 꿀을 추가하면 너무 맛있어요.
꿀을 추가하면 진짜 달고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다음에 또 영상을 올릴 테니.
맞아요. 지금 오늘 엄청 오랜만에 영상 찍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을 뵐 수 있어서
이제 자, 언제 여러분들이 민든가 누구지?
민스.
민스 여러분들이에요.
맞아요. 저희가 호칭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들이라고 하지 않고 민스 여러분들이라고 하고 저희 엄마는 민스 맘이라고 할 거예요. 민스 맘, 마미, 민스 daddy.
아빠는 아니야. 아, 민스 daddy라고 해요.
왜요?
네?
그래요.
그리고 호텔 영상도 좀 올릴까 생각합니다. 다음 언젠가는 호텔 가겠죠. 그것도.
그렇겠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뵐 수 있어서 정말 반가웠는데요. 여러분들 다음번에도 영상 많이 많이 올릴 테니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꾹꾹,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